Yo, what's up 수집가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갖고 있는 에러 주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 멋있죠? 와, 저는 에러 주화를 몇 개를 몇 개 갖고 있는데 어, 오늘 좀 특집으로 어, 현행주화, 근대주화, 조선시대 에러 주화까지 어, 보여줄 건데 어, 미국 거까지 어디, 어디부터 시작할까?
조선.
어, 좋은 선택이네요. 일단은 이 친구는 더블 다이입니다. 좀 가까이 들어갈게요. 어, 보이시죠? 여기 여기 아래 하, 하자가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오자 두 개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위에 관자가 두 개 있습니다. 원래 그리고 여기 안에 여기 그 구멍도 있죠? 여기 밑에 구멍도 doubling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화자, 이게 구멍 doubling, 오자 doubling, 그리고 저 위에 그 주조, 그리고 이쪽도 그 구멍도 doubling 다 볼 수 있잖아요. 원래 상평 통보를 만들 때 흙에다가 이렇게 쭉, 어, 뭐 흙에다가 이렇게 쭉 넣는 거니까 잘못 넣으면 이렇게 다시 어, 더블 다이처럼 이렇게 두 번 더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더블 다이 에러가 생길 수, 있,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신기하고, 이것도 이거랑 이것도 또 더블 다이입니다. 둘 다 더블 다이 에러인데 좀 잘 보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월자가 doubling 됐어요. 월자가 두 개 있어요. 참 신기해요. 네, 호, 원래 여기 doubling 되었다면 여기 밑에 여기 밑에 한자랑 여기 호자, 그 호조, 그 주조의 호자가 doubling 돼야 되는데 그거 안 보여. 근데 여기 약간 여기 구멍, 여기 네목, 네목의 구멍이 doubling 살짝 보여요. 약간 좀 회전을 좀 시켜서 이게 월자처럼 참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여기로 약간 회전을 시켜서 doubling 되는 거예요. 일단은 원래 여기 주조소 한자를 위에 있고 여기 밑에 이자도 있는데 조금 회전을 시켜서 또, 또 보시잖아요. 여기 관, 관인가? 여기 주조 매수, 아니 여기 주조소, 그리고 여기 내복, 이 글, 어, 여기 내복의 흔적도 볼 수 있고 여기 밑에 이자 보이, 볼 수 있잖아요. Doubling 회전을 시켜서 약간 회전 doubling 참 예뻐요. 이 세 동전은 제가 갖고 있는 조선 에러입니다. 세 개는 다 doubling인데 참 예뻐요. 얘는 얘랑 얘는 수지뱅크 코리아, 코리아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런 조선 화폐 이거 상평통보 에러를 사고 싶다면 어, 가끔 수지뱅크 코리아에서 나오니까 거기서 확인해 보세요. 이건 이베이에서 찾았는데.
자, 이제는 근대 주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에러 한 푼 주화인데 더블 다이 에러입니다. 더블 die를 보고 싶다면 우리는 후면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한 푼의 doubling은 저 리본 쪽에 있는 것입니다. 여기 밑에 리본 쪽에를 쪼개 보면, 리본 쪽에 보면 리본이 이미지 두 개 있는 거잖아요. 술을 마셔서 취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laughs> 이미지 두 개 있는 거예요. 그 더블 이미지는 여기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 있는 거고, 약간 여기 푼까지 있는 거예요. 그 더블 다이 이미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직 엔지씨 grading을 못 받았는데 struck 에러입니다. 찍힘 에러입니다. 광무 구 년 오전 주화인데 이게 후면을 볼 때는 찍힘 에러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엔지씨한테 아직 안 보내서 이거는 백 퍼센트 어, 정확한 되는 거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는 압인 에러인데 이것은 무슨, 이거는 무슨 압인 에러였어요. 이쪽에. 자, 이쪽에 그 압인 에러가 있어서 이것도 엔지씨한테 보낼 거예요. 그게 무슨 압인 에러인지 잘 모르겠지만 뭐 die, die crack 아니면 뭔지 모르고, 모르는 것 같아요. Off struck인가? 잘 모르겠어요. 아까도 직접 찾은 에러인데 이거는 진짜 충격, 충격적인 에러인데 제가 직접 찾은 거예요. 이거는 이것도 광무 이 년 어, 두 돈 오픈 에러인데 더블 die입니다. 어, 진짜 가까이 보면 여기 밑에 두 돈 오픈이랑 여기 점점점점 여기, 여기 동그라미 있는데 완전 doubling 됐어요. 그 doubling은 두부터 푼까지, 그리고 G랑 그 여기, 여기 one fourth 양 조금 들어가는데 그리고 두부터 푼까지 완전 들어가요. 오, 잘 보입니다. Doubling 정말 예쁩니다. 이거는 엔지씨로 보내면 걔네들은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double die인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정말 정말 충격적인 에러입니다. 이거는 브라케지 에러인데 두 돈 오픈 브라케지 에러입니다. 정말 희귀한 거예요. 여기 앞면, 여기 뒤쪽을 보면 두 돈 오픈 딱 써 있는데 이게 앞, 앞면을 보면 미러 이미지 있는 거예요. 똑같은 동전이 똑같은 두 돈 오픈 브라케지 에러가 이베이에서 최근 작년에 아, 이베이에서 거의 백만 원으로 거래되었는데 이것보다 상태가 덜 좋아했어요. 전 이거를 좀 있으면 엔지씨로 보내서 한번 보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진짜 예뻐요. 여기, 여기 미러 이미지 들어가는 거 한번 봐보세요. 미리 미러 이미지도 디자인이 있는 거예요. 저렇게 예쁜 거예요. 그 나뭇잎, 그 나뭇잎의 이미지, 나뭇잎의 디자인까지 있고 꽃이 디-, 디자인도 있고 되게 좋은, 어, 에러입니다. 자, 이제 현행 에러를 보여줄 건데 좀 많아서 최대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 백팔십 도 회전 에러, 어, 이천십 년 오백 원 주화입니다. 어, 회전 에러는 일반 주화랑 좀 다른데 여러분들은 아시죠? 수집가니까 이렇게 뒤집으면 이거는 백팔십 도로, 어, 회전을 시키는 거잖아요. 회전 에러를 뉴욕에 했으니까 제가 직접 자는 구십팔 년, 어, 회전 에러랑, 어, 직접 산, 어, 회전 에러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천구백구십팔 년, 어, 오십 원인데 이 친구도, 어, 백팔십 도 회전 에러입니다. 이렇게 쭉 뒤, 뒤집으면 백팔십 도 회전입니다. 우후! 자, 이거는 천구백칠십사 년 오십 원 지킴 에러입니다. 여기 struck in rim burr 써 있는데 여기 딱 열두 시 방향에서 그 지킴 에러를 진짜 잘 보시잖아요. 진짜 예쁜 동전이고 그 지킴 에러를 엄청 잘 보시잖아요. 진짜 예쁜 동전이요. 반짝반짝하고. 그 에러를 중에 지킴 에러가 제일 흔한 거예요. 이거는 이천이 년, 어, 일 원 동전인데 여기 reverse struck through 써 있잖아요. reverse struck error인데 여기 지킴 에러 있습니다. 딱 여기 이런 가로, 가운데에서 봐봐요. 동그라미 무슨 총알 맞은 것처럼. 총 맞은 것처럼. 또 여기는 여기도 이천오 년 엠에스 육십사 에러인데 reverse struck through 지킴 에러인데 여기 이천오 년 바로 옆에 그 동그라미 봐봐요. 그거는 훼손 아니고 지킴 에러입니다. 자, 이제는 커브 클립 보여드리겠습니다. 커브 클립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제가 화동 옥션에서 산, 어, 커브 클립 에러인데 이거는 제가 직접, 어, 발견된, 어, 커브 클립 에러입니다. 이거 첫 번째로 보여드릴게요. 천구백칠십팔 년, 어, 일 원인데 커브 클립 at 네 시, 어, 네 시 방향, 여기 열두 시, 여섯 시, 그래서 좀 네 시 방향으로 보면 동전을 잘못 잘리는 거 보이죠? 커브 클립.
이쪽도 잘 보이시는데 이게 커브 클립입니다. 다음 거는 천구백팔십구 년 이러한 커브 클립 at 두 시인데 이거는 실제로 두 시 아니고 일곱 시입니다. 왜 두 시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앞면이잖아요. 이건 앞면이니까 여기는 일곱 시잖아요. 자, 마지막은 제가 직접 돼지통에서 찾은 커브 클립 에러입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돼지통에서 찾은 거예요. 장모님의 돼지통. 이거는 어, 천구백구십 년 어, 백 원인데 약 열두 시 반 정도 한 시 커브 클립 에러입니다. 훼손이 너무 많아서 좀 안 좋은 그레이드 나왔어요. 여기 엑스에프 detail. 제가 이 동전을 찾았을 때 다른 백 원을 여기 딱 넣었는데 백 원, 다른 백 원 동전이 여기 바로 들어갔어요. 진짜 딱 맞았어요. 그래서 이게 어, 커브 클립 에러인 줄 알았어요. 자, 마지막 두 개는 어, 제가 직접 찾은 동전 에러입니다. 어, 하나는 진짜 특별하고 하나는 그냥 그래요. 근데 이거는 제가 어, 이미 유튜브에서 올리는 동전인데 진짜 큰 지킴 에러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 원 어, 지킴 에러인데 여기 엠에스 육십삼으로 그레이딩을 받았는데 여기 지킴 에러가 진짜 심해요. 저는 동전을 진짜 잘 아시는 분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얼마인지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이건 한 삼, 사십만 원에 거래될 수 있다고 했는데 절대 안 팔 거예요. 이게 제가 첫 발견된 에러예요. 자, 마지막으로는 어, 네, 이거 마지막 거 이거 이거 소개하기 전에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에러 아닌데 요즘에 피씨지에스가 계속 망하는 거예요. 계속 잘못하는 거예요. 한국 동전을 거꾸로, 거꾸려서 넣는 거예요. 이렇게 백팔십 도 넣었어. 이쪽은 괜찮은데, 근데 이거는 진짜 뭐, 뭐 동전 에러 아닌데 이게 holder error? Holder error인가? 근데 이거는 좀 웃겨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피씨지에스가 왜 이렇게 넣는지 모르겠어요. 네, 마지막으로는 자, 이 동전은 아, 공식적으로 제가 최초로 발견된 에러입니다. 인지시의 센서스에서는 이 동전밖에 없어요. 이 에러밖에 없어요. 제가 발, 발견된 거. 그리고 이 동전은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공개되니까 어, 좀 큰 날입니다. 이거는 제가 몇 년 전에 발견되었는데 이거는 바로 천구백육십육 년 클래시 다이 에러입니다.
여기 천구백육십육 년 이런 clash die 에러인데, 어, clash die 에러는 진짜 신기한 에러입니다. 리을자 바로 뒤에 일구육육 서 있어요. 일구육육 여기 압인 됐어요. 여기 일구육육 서 있고 이쪽 뒤에 큰 일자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티에이치 여기 The Bank of Korea 이렇게 딱 서 있어요. 여러분들은 잘 보이시, 잘 못 보이는데 이 이미지가, 이 이미지가 여기 The Bank of Korea 천구백육십육 년이 여기다 압인됐어요. 여기다 찍었, 찍, 찍었어요. 그게 die clash 에러입니다. 제가 좀 더 좋은 사진 올려, 올려줄 건데 이거는 제가 발견된 에러였습니다. 근데 좀 웃긴 게 제가 저는, 저는 미사용, 어, 이런 clash die 에러는, 어, 좀 여러 가지 몇 개 있는데 저는 엔지씨한테, 어, 그 에러를 다 보냈는데 인정해주지 않대요. 진짜 그거는 맨눈으로 그 에러를 볼 수 있었는 건데 왜, 왜 인정해주지 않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엔지씨의 센서스에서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 에러. 아, 그리고 또 저는 미국, 여기 미국 주화 중에 여기 에러 하나 있긴 하는데 이거는 broad stroke 에러입니다. 여러분, 한국 주화에서는 이거 broad stroke 에러는 broad stroke 에러는 별로 없는데 struck 에러, struck 여기 찍힘 에러 빼고 미국 주화에서 broad stroke 에러는 이 위로 어, 제일 흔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되게 싸게 샀기 때문에 그냥 산 거예요. 민트 S 그 엠에스 육십사 레드로. 자, 이것은 저, 저의 어, 민트 에러 콜렉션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좋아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